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10월 2일 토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59TV는 어김없이 매일 아침 9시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59TV 구독 않고 보시는 분 계시면요, 구독과 함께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정동하 님이 어젯밤에 유희열의 스케치북, 유스케라 그러더라고요. 거기에 출연해서 한 얘기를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어젯밤 그 몇 시? 12시 50분쯤에 12시 50분쯤에 <laughs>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재밌는 거는요, 사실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나가는 거는 자신의 신곡 얘기하러 사실 나갔는데, 그 자리에서 한 절반 정도는 임영웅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정동하 님도 임영웅 이야기, 임영웅의 어떤 잘된 것에 대해서 엄청 자랑스러워하고 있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느닷없이 나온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질문을 유희열 씨가 질문을 하고 정동하 씨가 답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뭔가 벌써 대본이 짜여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미리 KBS에서도 이걸 이야기를 하려고 준비를 했던 거고, 정동하 님도 거기에 오케이를 했던 거죠. 네. 뭐 전에 처음에 예고 나왔을 때는, 네, 이 임영웅 님이 본인한테는 특별한 사람이다, 특별한 제자다 하면서 너무 잘 돼서 본인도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미리 준비를 많이 해왔고 진중하고 진솔했던 친구로 기억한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이거 외에 또 새로운 얘기가 나온 게 뭐냐? 있습니다. 새로운 얘기. 우선 첫 번째, 임영웅 님이 군대 입대하고 나서 휴가 나왔을 때 정동하 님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해나 전전해에 본인들 가르치러 온 보컬 가수, 보컬 겸임 교수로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울산에 본인이 어떤 방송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대기실에 임영웅 군이 찾아와서 선생님, 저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군 시절에도 정동하 님을 찾아갔는데, 그런데 본인이 뭐 도와주려고 했는데 벌써 저렇게 잘 됐으니 뭐 방법이 없더라. 뭐 이런 얘기도 하나 했고요. 또 하나 두 번째 밝혀지지 않은 또 하나 얘기가 있는 게 뭐냐면, 야, 놀라지 마세요. 임영웅 님이 시그니처로 하는 건행, 이 인사를 정동하 님도 했던 겁니다. 다만 이런 포즈는 안 취했지만은 그게 벌써 임영웅 님 얘기가 입에 달았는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 얘기를 했던 겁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변덕스럽습니다. 네, 건강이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본인 수업을 들었던 제자, 자기보다 더 잘된 임영웅 님이 늘 이야기하던 그 얘기가 정동하 교수한테도 몸에 배갖고 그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왔던 거죠. 아, 어젯밤에 새벽 12시 50분까지 제가 보면서 들은 얘기 두 가지, 새로운 얘기 두 가지 전해드렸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소식 전할까요? 임영웅님한테 탑6가 임영웅님한테 이야기하는 것, 또 임영웅님이 탑6, 탑5죠. 탑5한테 이야기하는 영상이 공개가 됐죠. 네, 영상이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가 있는데 재미있는 얘기 하나 있어서 제가 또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영탁님은 임영웅에게 이런 얘기를 한 걸로 나왔습니다. 우리 트롯맨들의 얼굴로서, 그렇죠. 진이다 보니까 얼굴이죠. 얼굴로서 중심에서 이것저것 견뎌야 할 문제들이 어마어마했을 텐데 잘 견뎌내고 이겨내주고 본인의 역할을 너무도 충실하게 잘해줘서 동생이지만 존경스럽다. 영탁 최고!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정동원 군은 뭐 잘 챙겨줘서 고맙고 내가 형만큼 커서 다음에 보자. 본인도 키 크고 싶다는 얘기죠. 182. 네. 장민호님도 역시 형답습니다. 지금 영웅이는 이미 최고의 가수고 그야말로 히어로이기 때문에 외롭지 않게 행복하고 하게 노래하고 서로 힘들 때 너도 형한테 편하게 다가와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면서 오랫동안 행복하게 노래하자. 네. 서로 간에 어려울 때 서로 이야기하고 그 문제를 잘 풀어서 나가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역시 형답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영탁님의 이 메시지는 정말로 압축돼서 제대로 전해진 게 아닌가 싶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제 혹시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요, 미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 올라가 있는 탑6가 탑6에게 보내는 영상편지, 한 번씩 보시면은 또 아, 이렇게들 생각하고 있구나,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기다려줘. 임영웅님이 사콜에서 마지막 부른 기다려줘가 네이버 TV 다시 1등으로 올라갔다는 소식도 있네요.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 마지막 1부는 임영웅이 차지했죠. 언제였느냐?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은 네, 임영웅님이 가장 사콜에서 가장 이 베스트, 본인의 베스트 노래 선정할 때 박상철의 뭐 불렀죠? 네, 그거 소개할 때 최고의 1위였습니다. 바보 같지만, 박상철의 바보 같지만을 선곡하는 그 과정 이야기를 할 때 가장 높은 시청률이 나왔고 최고 1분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자, 뭐 트로트 차트 상위권 1에서 9위까지 줄 세우기 어디? 네, 지니뮤직. 요즘은 하루 전에는 멜론이 나오고요. 그 다음날 꼭 지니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음원 사이트 지니에 따르면은 탑100에서 임영웅 노래 9곡이 1위부터 9위까지 쫙 줄 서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가수들이 줄 세우기 이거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거 진짜. 자, 임영웅님 가온 소셜 차트 top5 남자 솔로로서는 1위 독보적으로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임영웅님이 쇼츠에 올린 그 꼬마하고 놀던 때 있죠. 이것도 벌써 100만 뷰가 올라갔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 예. 임영웅님 늘 수첩 속에 자기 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적어놓고 다닌다 그랬는데 <laughs> 빨리. 네. 자, 임영웅님 그 아버지와 딸 지난 6월에 불렀던 노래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벌써 100만 뷰 넘어섰다는 소식도 있고요. 네, 오늘 마지막으로 오늘 그 뭐죠? 레드 카펫 있는 거 아시죠? 네, 무료 생중계로 된다는 거. 네, LG U 플러스에서 생중계 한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더 중요한 거는 오후 5시부터 레드 카펫이 시작된다는 거. 그러니까 7시가 아닙니다. 오후 5시부터. 아직도 일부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 나 이거 할 줄 몰라. 내 7학년 6반인데 이거 어려워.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분차분 정리를 다시 해서 다 보고 싶은 사람은 다 볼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임영웅님 3관왕 확정됐죠. 네, 대세 of 대세. 네, 대세 중에 대세라는 말입니다. TMA 3관왕 확보한 내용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동안엔 수요일 날, 목요일 날 기다렸다면 이제 앞으로는 <laughs> 토요일에 기다리지죠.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임영웅 목소리 듣는 거. 네, 좋습니다. 오늘은 5시부터 7시, 8시까지는 이거 뭐죠? 듣고, 네, 여기 뭐죠? 저기 더 팩트 뮤직 어워즈 듣고, 그 다음에 8시부터 네, 신사와 아가씨 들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자, 구독자 여러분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릴게요.